자, 이번에는 제가 자주 가는 쌈밥집인데 되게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봄내 멸치 쌈밥집이죠. 자, 메뉴는 멸치 쌈밥에 다슬기탕, 그리고 멸치튀김이 있습니다. 가격도 착하고 괜찮죠? 반찬도 이렇게 셀프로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. 자, 저는 멸치 쌈밥하고 이렇게 멸치튀김을 시켰는데 멸치튀김이 먼저 나오더라고요. 아우, 살이 오동통하게 장난 아니죠. 자, 소스는 타르타르 소스에 간장 소스, 이렇게 두 가지 소스가 있더라고요. 살도 오동통하게 맛있어 보이죠? 자, 그러면 이렇게 찍어 타르타르 소스에 찍어서 한번 먹어봤는데 정말 고소하게 좋더라고요. 이거 소주 한 잔에 이렇게 멸치튀김을 딱 먹어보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고 좋았습니다. 자, 그럼 말이 나와서 한잔 소주 한번 까봐야죠. 소주 이렇게 흔들어주고 까고 한잔 해줘. 자, 좋다 좋아. 간장 소스도 짜조름한 게 괜찮더라고요. 소스 두 개 다 각자의 매력이 있어가지고 먹기 괜찮고 좋았습니다. 또 이렇게 소주를 한잔 해야죠 그러면. 자, 이렇게 멸치튀김 먹는 동안 오늘의 메인 요리 멸치 쌈밥이 나왔습니다. 어우, 짜글짜글 장난 아니죠. 2인분을 시켰는데 양도 나쁘지 않죠. 이 정도면 가성비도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먹어봐야죠. 딱 먹으면 정말 고소하니 맛있습니다. 다들 진짜 한번 드셔보셔야 돼요. 이거 너무 맛있어요. 술이 딱 생각나는 그 맛이죠. 그럼 또 한잔 해야죠. 여러분, 짠 합시다. 자, 쌈밥이니까 한번 싸 먹어봐야죠. 요렇게 밥도 싸고 멸치도 싸고 또 마늘도 싸고 다 싸 먹어봐야죠. 한번. 아, 지긴다 지기 진짜. 쌈으로 싸먹어도 맛있지만 이렇게 그냥 밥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더라고요.
그래도 쌈밥이 맛있긴 맛있죠. <laughs> 이렇게 또 멸치 안에 넣고 또 먹어 쌈장 넣고 이렇게 또 먹어봐야죠 또. 자, 이렇게 밥 한 공기 다 먹고 나면 이렇게 멸치가 남잖아요. 그럼 또 밥 한 공기를 더 시켜가지고 이렇게 멸치랑 같이 밥을 비벼 먹으면 와, 요것도 정말 별미입니다. 자, 이렇게 잘 비벼서 한 입 딱 먹으면은 캬, 지기죠, 지겨. 이렇게 또 소주를 한 잔 딱 넘겨보면 이게 항상의 궁합 아닙니까, 이게 바로. 아, 정말 술도 맛있게 너무 잘 먹은 것 같아요. 이 멸치가 정말 맛있습니다, 여러분. 한 번쯤 여기에 방문해 보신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, 한잔하고 끝내겠습니다. 자.